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2월 16일 금요일, 오늘도 난초 17분 판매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난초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이 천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토요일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내일 2월 17일 토요일 밤 7시부터 천사 실방 204번째 도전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시기 전에 엄지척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내일 밤 2월 17일 토요일 밤 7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금용사 두촉 10에 0.6 판매가 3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1월 달에 최근에 명명한 금용사 두촉 10에 0.6 판매가 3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 금용사 두촉 10에 0.6 판매가 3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상품은 서반 4촉 12.5에 0.7 판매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반 4촉 12.5에 0.7 판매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난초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서반 뿌리 상태고요. 판매가 6만원 드리고, 세 번째 정일품 명명품 호피 촉수는 세촉 19에 0.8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상품 정일품 세촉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 천사 실방 204번째 도전합니다. 2월 17일 토요일 내일 밤 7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상품 정일품 세초 19에 0.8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만원에 정일품. 네 번째 상품은 중투 한촉 12.5에 0.8 판매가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만원. 중투 한촉 12.5에 0.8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실방 때 우리 구독자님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등록 좀 부탁드립니다. 닉네임하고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주소하고 닉네임하고 문자로 천사에게 보내주시면 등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댓글 경매 참여 자격이니까요. 등록 좀 부탁드립니다. 5번 노코 3반입니다. 노코 3반 중투 두촉 14에 0.7 판매가 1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만원 노코 3반 두촉 14에 0.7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는 천사에게 연락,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노코 3반 두촉 14에 0.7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 노코 3반 두촉 14에 0.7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상태도 좋고요. 노코 3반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단엽입니다. 단엽 한쪽에 한 입장 있죠. 4.5 0.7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엽 한쪽 4.5 0.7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하고요. 문자로 등록 시 참여 가능합니다. 등록 시 댓글로 참여 가능하니까요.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상품 진주수 세촉 11.5에 0.7 판매가 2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만원. 일곱 번째 상품 진주수 중투전 세촉 명명품 11.5에 0.7 판매가 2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실방 204번째가 내일 밤 2월 17일 토요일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놀러 오시고요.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난초 경매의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다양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항아소심 성황 한촉 12에 0.7 판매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명품 성황 무늬가 화려하죠. 12에 0.7 판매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만원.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상품 성황 항아솥입니다. 항아솥이 판매가 8만원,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상품은 항복륜화, 핑크복륜화도 해요. 항복륜화 내초 23에 1.0 판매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복륜화 내초 23에 1.0 판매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실방 204번째가 2월 17일 내일 밤 토요일 밤 7시부터 실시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등록 좀 부탁드립니다. 등록은 닉네임, 주소, 천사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참여 가능합니다. 참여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10번째 상품은 천사가 좋아하는 명금보 항복륜화죠. 세척 꽃대에 달려있는 22에 1.0 판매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복륜화 명금보 판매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는 살구입니다. 살구 두초 18.5에 0.7 판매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구 두초 18.5에 0.7 판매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니까요. 경매 및 추첨을 통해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많이 놀러오시고요. 들어오시기 전에 엄지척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12번째는 만홍입니다. 홍합이죠. 홍합. 홍합 만홍 두 촉에 신화 하나 15에 0.8 판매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번째 만홍 두 촉에 신화 하나 15에 0.8 판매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난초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이 천사의 큰 힘이 됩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13번째는 서반 사피 진청변의 서반 사피 17에 0.8 두 촉 판매가 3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2만원에 진청 서반 사피 17에 0.8 판매가 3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서반 사피 32만원 드리고 14번째, 15번째는 지존입니다. 지존 최상작 분촉해가지고 한 촉씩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촉 14번째 분주전 보시면 돼요. 분주해가지고 저렴하게 한 촉입니다. 한 촉 판매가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에 0.8 최상작이죠. 24에 0.8 판매가 9만원에 최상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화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신화가 한 촉에 신화가 달려있는 다마죠. 다마 형성이 두 개가 잘 달려 있습니다. 24에 0.8 판매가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는 천사에게 연락 주시고요. 15번째 상품도 지존 한 촉 25에 0.8 판매가 9만원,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주 전 모습이에요. 분주 전. 분주해가지고 한 촉씩 저렴하게 판매하고자 분촉했습니다. 15에 15번째 상품 25에 0.8 판매가 9만원에 드리고요. 16번째는 두화변입니다. 두화변 현재 15번째 지존 한 촉 25에 0.8 판매가 9만원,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상태 좋죠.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자, 16번째 상품은 두화변 두 쪽 신화 하나 16에 0.8 판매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밤 천사 실방 204번째 도전합니다. 2월 17일 토요일 내일 밤 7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2월 17일 토요일 내일 밤 7시에 찾아뵙도록 합니다. 마지막 상품은 소심입니다. 소심, 소심, 소심. 두 촉에 신화 하나, 다섯 촉에 꽃대 하나예요. 20에